오늘은 여러분 어, 새롭게 탄생한 프로그램입니다. 예, 굿모닝 경매. <laughs> 정말 프로그램들이 코너 속의 코너라고 해야 될까요? 많죠. 뭐 경매인간극장, 예, 또 뭐 있어? 음. 어, 굿모닝 경매 에이에스 시간, 또, 어, 또 뭐 있죠? 예, 함께해요, 함께. 그 뭐예요? 신건 검색, <laughs> 또, 어, 그쵸? 뭐, 권리분석 스토리, 뭐, 맞네, 하여간 이것저것 있잖아요. 그죠? 음, 이것저것 뭐 토지 강의 파트가 되게 많은데, 야, 오늘 하나 파트 더 만들었습니다. 예, 정말로 시간이 안 되는 직장인들, 예, 이런 분들, 어, 현장에 가보고 싶은데, 현장에 가보지기는 어렵고, 그래도 그 동네에 대해서 좀 알고 싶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임장 스토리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괜찮지 않습니까? 네, 오늘 그 첫 번째 편, 인계동 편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어, 예, 어, 어이구, 방송 중인데 전화가 왔어요. <laughs> 잠시만요. <coughs> 지금 생방송 중인데 전화 주셨습니다. 끌-, 끌게요. 또 전화 올까봐 말씀드려요. 자, 어, 어디까지 했죠? 네. 예, 예, 예. 그래서, 어, 인계동 편을 여러분께, 어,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왜냐면 인계동 그러면, 어, 아는 분들은 아세요. 사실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어? 인계동 번화가인데 알고 계십니다. 예. 그 정도로 이 경기도 남부 일대에서는 사실 이렇게 유흥이 밀집된 지역이 잘 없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오산에 사는 분들, 용인에 사는 분들, 어, 지금은 뭐 크고 작은 신도시들이 조금 많이 생기면서, 어, 분산이 되기는 했지만 옛날 인계동은 장난이 아니었죠. 장난이 아니었죠. 어, 지금도 나름 나쁘지는 않지만 그 상권이라든지 어떤 그런 분위기가 나쁘지는 않지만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예전만치는 아닌 것 같은데, 어, 그거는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부동산에 반영이 된다 안 된다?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지도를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잠시만요. 들어갑니다. 어? 아, 이게 아닌데? 아, 그쵸. 자, 어, 케이비에스 방송센터가 또 인계동에 위치해 있죠. 예, 요쪽에 있고, 여기 지금 중심 상업지 이 분홍색 부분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음, 이 분홍색 부분을 보시면 알겠지만 수원시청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일대가, 어, 그 번화가입니다. 번화가. 예, 그래서 모텔 뭐 이런 거, 호텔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고요. 어, 뭐 먹자 골목도 많고, 여기는 또 그, 그 미술 하시는 분인가 어떤 유명하신 분이 있대요. 그래서 무슨 나영, 나, 나재석거리인가, 나저석, 나영석거리인가 무슨 거리가 있대요. 요쪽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은, 음, 그, 그, 저 홍대 약간 감성 카페 뭐 요런 뭐 그런 뭐 호프집 요런 느낌 나는, 예, 루프탑을 좀 활용해서 뭘 했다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이곳에 주로 몰려 있고요. 어, 듬성듬성 뭐 이게, 어, 음, 음식점, 식당 이런 것들도 많이 있는데 이쪽에 호텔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약간의 어떤 금융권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런 것들도 좀 있고, 그리고 예전에는 음, 지금은 조금 분산됐대요. 뭐 매탄이라든지 영통이라든지 광교라든지 그쪽으로 어, 이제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회식을 하러 가는 장소가 많이 분산되긴 했는데, 예전까지만 해도 이 수원 삼성이나 이런 데서 근처에 또 이런 여러 하청 기업들도 회식을 하려면은 이쪽으로 많이 넘어왔대요. 음. 왜냐면은 여기 가면은 딴 데 가면은 일 차를 하고 보통 마무리가 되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 동네인데, 이쪽으로 가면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자연스럽게 진행되는 그런 모든 것을 갖춘, 어, 예, 뭐라 그래야 돼? 음, 그냥 A부터 Z까지 모든 걸 여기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시설이 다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쪽을 많이 오기도 하는데, 근데 이제 많이 분산은 됐다 그래요. 예전만치는 안 그런데, 근데 이 옆에 공장이, 삼성 공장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나름대로 또 장점도 있고, 거기에 따른 꼭 장점일까라고 싶지만 어쨌든 뭐 이런저런 스토리가 좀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또 말씀을 드리면, 어, 우선 이곳은 어떤 걸 투자하면 좋을까요? 응? 어, 여기 나오죠? 아, 무슨, 무슨 거리라고 나왔었는데 방금. 음, 내가 죄송해요. 정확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 요 거리거든요, 여기. 아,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름을 모르겠네. 아, 수, 나혜석거리. 어, 어, 나혜석거리. 나 여기 이름이 너무 생소해가지고, 나혜석거리. 예, 요런 게, 여기도, 요 동네도 원래는 이렇게 일 층짜리 식당들이 이렇게 즐비했던 약간 굉장히 예스러운 동네였대요. 근데 뭐 요런 것들 막 생기면서, 그리고 막 건물도 짓고 막 이러면서, 어, 많은 것들이 이제 좋아진 거죠, 사실은. 음, 뭐 그런 부분인데요. 어, 이쪽에도 호텔이 굉장히 많고요. 이쪽에도 호텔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호텔도 굉장히, 어, 대출이 잘 되는 편이니까 여러분들이 매입하고자 할 때에도 저가의 호텔들도 많이 있고요. 고가의 호텔들도 많이, 어, 여기 포진이 돼 있는데, 그 이 모텔하고 호텔의 지금 변화된 과정을 좀 지켜보면, 어, 이쪽 같은 경우는 회사원들이나 어떤 이제 기업에 출장을 오셨다던가 그런 분들이 이용하고자 하는 수요가 좀 많이 몰린다고 합니다. 야, 근데요, 이쪽은 반면에 조금 이렇게 젊은 분들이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이 이렇게 이 차, 삼 차로 술 드시러 많이 오시고, 어, 직장인분들도 많이 뭐 출장 오신 분들도 이제 묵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대부분 이렇게 젊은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는 촌이라고 합니다. 아, 물론 이곳에 있는 호텔들도, 어, 요 근처에 한 뭐 한 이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
예, 그냥 사 층짜리, 오 층짜리 이런 호텔들을 막 부시고, 부시고 뭐 한 십몇 층짜리, 어, 요런 걸로 막 근생 오피스텔 요런 빌딩들 있죠. 예, 그런 걸로, 어, 지금 현장에 가봐도 이미 공사가 꽤 진행된 곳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고요. 이미 지어진 곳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예, 인계동이 변화된 모습을, 어, 이렇게 좀 지켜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 뭐 밸류맵이라든지 이런 데 사이트에 보면 매물이 몇 개 있지는 않아요. 근데요, 현장에 가보니까 나름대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애매한 주인들이 일단은 장사를 하고 있는데, 작자가 나타나면 매도를 계획하고 있는, 어, 그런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지금 현재 요런 분위기구나. 아, 그러면 자, 모텔로 있었는데 모텔을 팔고 아니면 모텔을 부시고 이런 건물들을 짓는 이유가 뭘까요? 모텔이 장사가 안 돼서 그런 걸까요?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이 수원 쪽이요. 예전에는 건폐율과 용적률이 굉장히 좋았었대요. 예, 막 천백 퍼센트까지 용적률이 나왔었는데 개발이 난무해지고, 어, 그러는 바람에 이제 지자체에서 제한을 걸었죠. 그래서 건폐율과 용적률을 굉장히 낮췄었는데 요근자에, 요근자에, 어, 이거를 건폐율과 용적률을 상향 조정해줬대요. 다시 상향 조정해줬대요. 그 바람에 이걸 갖고 있던 사람들은 자, 자금력이 있는 분들은, 어, 그 기회에 부시고 새로 지어가지고 그 가치를 더해서 굉장히 좋게 운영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또 그 기회가 된 거잖아요. 그런 용적률과 건폐율 상향 때문에 어때요? 땅값, 땅은, 땅값의 가치가 오르겠죠. 예, 그래서 그 땅값의 가치가 오른 틈을 타서, 어, 매도 계획을 가지고 매도를 하면서 이렇게 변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시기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저도 시세조사차 모텔을 몇 군데 이렇게 좀 들어가 봤어요. 예, 매물이 나온 것들을 봤죠. 아, 근데 이제 이런 모텔 호텔 수준은 아, 굉장히 좀 이게 낮더라고요. 예, 낮고요. 어, 대실료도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예, 막 이런 상황이고, 숙박료도 그렇게 비싸지, 물론 이제 이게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어, 어쨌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평당 가격은 이 동네가 상업지역인데 한, 어, 이 년 사이에 요즘에 뭐, 물론 이제 새 건물이냐 아니냐에 따라 당연히 다르고, 약간 이 가운데에도 입지가 조금 더 좋고 나쁘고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건 감안하고 여러분들이 들어주셔야 돼요. 예, 요게 한, 요 이 년 사이에 천만 원 정도 이게 가격이 뛰었대요. 이제 이 건폐율과 용적률에 대한 이슈가 아무래도 적용이 된 거겠죠. 예. 그래서 이게 지금 한 원래는 이천팔백만 원, 삼천만 원 하던 것이, 어, 삼천팔백, 사천 정도로 지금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그런 관점으로 투자해가지고 모텔을 운영한다고 보았을 때 과연 수익률까지 한번 계산해 봤을 때, 예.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네, 잘 되는 데는 되는데 잘 안 되는 데는 정말로 안 돼요. 자, 이거는 이러한 관점은 여기를 이용하고자 하는 어떤 이제 술손님들, 젊은 친구분들, 자, 이런 분들에 대한 어떤 수요 입장에서 봤을 때 상황이고요. 이게 그런 수요만 있는 게 아니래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서 오른쪽으로 쭉 가게 되면 삼성 공장이 있잖아요. 예, 이 삼성 그쪽에서, 이 삼성전자 쪽에서 옛날에는 어, 이제 그 해외에 이제 공장을 갖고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곳에 이제 그 주요 인력들을 보냈대요. 예, 해외로 파견을 보내가지고 거기서 가르치고 뭐 이렇게 운영을 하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하면서 로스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예, 교육의 효과가 좀 많이 떨어졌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clears throat> 해외에 있는 뭐 인도면 인도 사람, 뭐 중국이면 중국 사람, 베트남이면 베트남 사람, 자, 이런 주요 인력들을 뭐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모셔온대요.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교육을 완벽하게 시켜서 보낸대요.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정책 방향, 여기 이제 삼성에서 이제 운영 어떤 정책 방향이 바뀐 거죠. 그로 인해서 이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묵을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약간의 특수가 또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 아주 재미난 얘기를 들었는데, 어, 뭐 인도 분들은 일 박에, 일 박에 얼마래더라? 팔만 원. 뭐 베트남 분들은 일 박에 뭐 십만 원, 중국 분들은 뭐 십이만 원, 이게 다 틀리대요. 네, 틀린데, 다른데, 이게 아침을 제공해 줘야 된대. <laughs> 아침을, 이게 그 대신에 이제 한 십이만 원, 막 십만 원이 돼버리니까 일 박당 무조건 뭐 장기한다고 할인도 없고 그냥 요게 그렇게 형성이 됐대요, 이 동네가. 그러니까 이게 이 동네가 이 모텔이나 호텔이 이제 구분이 되는데, 그런 분들만 받는 또 전용 호텔이 있고요. 아니면 일반 손님만 받는 또 전용 호텔이 또 이렇게 분류가 돼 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원래 있던 호텔을 부시고 근린, 어, 근린 오피스텔 같은 거, 뭐 일, 이 층은 상가, 위에는 오피스텔, 요런 것들을, 요런 것들로 변신시키는 호텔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호텔 수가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현저하게 줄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면 이런 변화 가운데 나름대로 어떤 수익을 볼 수 있는 어떤 호텔들도 잘 찾아보면 있을 수가 있겠죠. 어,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네, 요즘 요런 분위기를 형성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변에, 어, 이곳에, 어, 이곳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또 인터뷰를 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중개사님들 말씀만 또 믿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 이곳에, 어, 이곳을 많이 이용하는, 어, 주민들한테도 좀 인터뷰를 좀 해봤는데요. 아니, 주민들 얘기로는 금토 일에는 그냥 뭐 방이 없대요. <laughs> 빈 방이 없대요.
예, 금토일은 그냥 빈방이 없대요. 어딜 가도 빈방이, 그러니까 이런, 이제 어느 정도냐면 열 개, 열 개의 만약에 호텔이 있어요? 그럼 열 개 중에 일단 다섯 개가 그렇고 나머지는 이게 다 차야지 혹시 없는 거냐, 아니면 열 개가 다 그 상황이냐, 이런 현실적인 구체적인 것까지 여쭤봤는데 열 개가 있으면 열 개 다 그렇대요. 예, 금토일은 방이 없대요. 예. 그리고 이건 이제 직접 이제 이쪽에서 운영하고 계신 어떤 지배인님이라든지 또 중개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도 여쭤봤는데 하루에 평균 뭐 대실 같은 경우도 한 바퀴는 기본이고 조금 이제 시설을 잘 해놓은 곳들은 두 바퀴도 가능하고, 예, 어, 보통은 한 바퀴는 돈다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자그만 데도 보니까 객실수가 한 스물여섯 개 정도는 되더라고요. 예, 큰데, 뭐 많은 데는 당연히 뭐 육십 몇 개, 팔십 몇 개 있는 곳도 있는데, 예, 그런 건 이제 굉장히 대형 규모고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 상권 이런 것들도 당연히 근생들도 발달이 많이 됐어요. 발달이 많이 됐는데 요쪽이 로데오 거리래요. 요쪽이. 예, 요쪽을 제 마우스가 보이시나요, 여러분? 음, 수원시청을 필두로 뒤쪽에 가면 다 목조화 골목인데, 자, 이쪽이 이제 그, 어, 로데오 거리 쪽인데 이쪽의 단점이 주차할 곳이 없어요. 예, 주차할 곳이 없어가지고, 어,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인파도, 어, 술집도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 장사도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넘어가서는 이 나혜석거리라 그래가지고 요 가운데는 주차가 안 되는데 이 외곽 변두리로는 주차가 또 가능해요. 이쪽은. 예, 이런 데는 또 주차가 가능한 식당들이 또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를 보니까 이런 데 주차를 해놓고 이 나혜석거리로 가서 여기서 또 이제 먹기도 하고 즐기기도 하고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위기를 또 얘기 들어보니까 이쪽에서 일 차를 즐기고 일로 넘어와서 이 차, 삼 차를 즐기는 프로그램으로 동네가 형성이 돼 있다. 네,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네. 그러면 자, 이곳에서 장사를 하면 괜찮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음, 나름대로 뭐 당연히 어디나 똑같습니다. 되는 데는 되고 또 안 되는 데는 안 되겠지만, 어, 기본적으로 꾸준한 수요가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코로나 때 굉장히 힘들었대요. 예, 코로나 때 굉장히 뭐 어디나 다 그랬겠지만, 어디나 그랬겠지만 요쪽에 칼, 칼 뭐야, 칼 삼겹살집 운영하시는 십육 년째 이곳에서 운영하시는 사장님이 있는데, 아, 내가 코로나 때 왜 버텼는지 모르겠대요. 그때 나갔어야 됐는데. 그때 나갔어야 됐는데 이제는 나갈 수도 없고 버틸 수도 없어가지고 그냥 하는 거래요. <laughs> 그냥 하는 거래요. 그냥 하는 거고, 그때, 어, 십육 년 동안 운영하면서 많은 곳들 사장님들이 교체되는 것을 나는 이 동네 역사를 다 지켜봐왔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어떤 저희하고 이해관계가 없는 상태에서 허심탄회하게, 어, 동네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들었는데, 야, 여러분, 이게 항상 처음 장사 시작하는 분들이 이런 상황을 모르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무리 번화한 지역이어도요, 그 가운데 진짜 뭐 한 달 매출이 몇 억인 가게도 있고요. 예, 상대적으로 전혀 기도 못 피고, 예, 그냥 뭐 삼 개월 만에 문 닫고 육 개월 만에 문 닫는 가게도 수두룩합니다. 무조건 상권이 좋다 그래서 내가 가가지고 장사가 잘 되리란 보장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준비하는 분들도 항시, 항상, 어, 이런 전문적으로 오랫동안 장사하신 분들의 얘기를 잘 귀 기울여 가지고 이런 조사들을 통해서 현명하게 판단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이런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음, 저도 옛날에 그 청담동에서 갤러리 백화점 앞에, 어, 모든 곳들이 당연히 장사가 되게 잘 될 줄 알았어요. 그리고 우리 때는, 저는 이제 X세대니까요. X세대 때는 로데오 거리 그러면, 어, 굉장히 뭐 핫하고, 예, 굉장히 <laughs> 그런 말이 있었어요. 한껏 꾸미고 오신 분들은 다 외곽에서 오신 분들이고, 쓰레빠에 반바지에 러닝 입고 다니면 동네 사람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멋있고 선망의 대상이 되고 핫한 곳이었는데, 저는 그곳에 있으면서 저도 또 느꼈어요. 예. 정말로 그 제가, 저는 칠 년 있었지만 칠 년 동안 정말 버티는 가게를 저도 많이 보지 못했어요. 저도 굉장히 오래 있었던 거예요. 생각해보면. 예. 그때 당시 그 동네를 생각해보면, 지금 이제 얼마 전에도 오랜만에 그때 몇 개월 전에 그 들를 일이 있어가지고 갔었는데, 그거 남았더라고요. 그거 구구스 백화점이라고 그 명품, 그 중고 명품 사고 파는 가게 있잖아요. 어, 그거 남아있고 부동산 남아있더라고. <laughs> 부동산. 그죠? 예. 나머지, 나머지는 다 바뀌었어. 예. 여러분 옛날에 생각나요? 그 카페베네라고 갤러리 백화점 딱 찾길 건너면 그 모서리 자리, 정말 노른자 자리. 그때 막 지하철 공사할 때 옛날에, 예, 그때 제가 이제 그 맞은편에 있었거든요. 피티샵이. 어쨌든 그때 이제 하, 저도 기억이 나요. 카페베네를 하는데 거기 와, 그 이제 그 오픈을 하는데, 오픈식을 하는데 연예인들이 이제 엄청 인산인해인 거예요. 그 화환에, 화환이 그냥, 화환이 연예인이야. 화환이. 화환이 한 백 개는 있는 것 같은데 거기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요? 조인성, 정우성, 그냥 <laughs> 김혜수 막 그냥 쫙쫙쫙 그냥, 예. 옛날에 추억의 카페베네. 아, 또 딴 데로 샜네. <laughs> 그러지 말고. 자, 다시 인계동으로 넘어와서 여러분, 예, 어쨌든 어, 하, 사실 제가 여러분, 여러분 항상 조사할 때 조심하세요. 요 얘기 또 하나 해줄게요. 아니, 그 방이 스물여섯 개예요. 방이 스물여섯 개. 아, 스물여섯 개가 아니라, 아, 스물여덟 개. 방이 스물여덟 개가 나왔고, 그 다음에 뭐가 있었냐면, 어, 모텔이에요. 예, 근데 평수가 작아요. 육십 평밖에 안 된대요. 어, 평수가 작은데 그래도 개수를 되게 잘 뽑았네. 어, 대단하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매출이 얼마나냐고 물어봤더니 사천만 원이 나온대요. 근데 이걸 매도한대요. 예, 여러분, 정말 좋은 조건이에요, 나쁜 조건이에요? 잠깐 생각해 보세요. 이십육억에 내가 매입할 수 있는데 월 매출이 사천만 원이 나온대요. 예. 여러분, 인건비에다가 못 빼고 못 빼고 해도 대충 순수입으로 이천오백 원 남는다는 얘기거든요. 예? 여러분, 이러면 굉장히 좋은 수-, 수익률이에요? 안 좋은 수익률이에요? 굉장히 좋은 수익률이죠. 예. 이 사람이 안 가볼 수가, 안, 이게 가볼 수밖에 없어, 있어. <laughs> 그죠? 가볼 수밖에 없겠죠. 아, 이렇게 똑똑하다니까. 이렇게 중개사님들이 이렇게, 아, 물론 안 그러신 분들도 있어요. 정말 투명하게, 솔직하게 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그러면 <laughs> 이게 사람이 안 가볼 수 있나요, 여러분? 가봐진다니까, 이게. 예? 예. 근데 갔더니 어떤 상황이에요? 이게 말이 모텔이지, 음, 그냥 여관이에요, 여관. <laughs> 그쵸? <laughs> 여관이에요. 이게 여기서 잠깐 계산해봐도 어떤 이제 뭐 대실수라든지 이게 또 심지어 대실이 만 오천 원이야. 저는 그래도 한 이만 오천 원, 이만 원은 받는 줄 알았어요. 자, 만 오천 원에다가, 응? 그 이제 뭐 돌고 한 바퀴 돈다 치고, 오케이, 숙박에다가 이것저것 더해보니까 절대로 그 계산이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거 한 천만 원 되죠? 그랬더니 맞대. 왜 거짓말했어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항상 그래서, 어, 일단 어떤 이제 중개사님이나 이런 분들이 정보를 줍니다. 예, 그죠? 그럼 그 정보를 주면은 다 믿지 말고, 어, 일단은 뭐 나쁘지 않네, 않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현장 조사를 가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내 눈으로 꼭 봐야 돼요. 모든 이 시세조사의 기본은, 어, 여러분, 전화 상담은 사실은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은 현장을 가봐야 돼요. 결국은 현장을 가봐야 돼요. 예. 당연히 딱 봐도 이거는 이십육억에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laughs> 예. 이거를 운영하려면은 다 뒤집어 엎어요. 자, 다, 자, 다 뒤집어 엎으려면 이십억은 들겠더만. 이십, 그냥, 그냥 어설프게 뭐 인테리어만 좀 뜯어 고친다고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예. 이게 이제 나름대로 그래도 고생하셨더라고요. 옛날에 코로나 때 손님들이 이제 좀 빡 끊기니까 이제 이때 이, 여기 이 동네 모텔들이 어떻게 했냐면 피씨를 그 모텔방에다가 피씨를 막 네 대씩 갖다 놓은 거예요. 세 대. 근데 이게 막 그 배틀 로얄 뭐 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그 게임 있잖아요. 막 로얄 배틀, 아, 제가 잘 모르는데 <laughs> 제가 잘 못해가지고 안 해가지고 모르는데 그런 것들을 막 할 수 있게 그냥 막, 예, 성능도 다 높여놓고 막 이렇게, 이렇게 운영을 한다는 거예요. 그냥 이게, 어, 이게 억지로 막 그렇게 막 때려 넣으니까 방이 어때?
이게 그냥 침대 바로 바짝 붙어가지고 책상에 붙어있고 뭐 그냥 뭐 그냥 발 디딜 틈이 없어. 답답해, 답답해 호텔이 막. 예. 그 와중에 수리를 또 안 하면 그러니까 하긴 했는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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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려가지고 그냥 아유 그냥 뭐 그냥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근처에 뭐가 잘 돼요? 오히려 <laughs> 오히려 삼십삼 엠투나 에어비앤비가 대박이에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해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예 좋은 호텔은 어, 좀 금액이 있어요. 근데 좋아요, 확실히. 예. 근데 그럼 그런 호텔이 수요가 딱 맞, 수요와 공급이 맞을까요? 안 맞아요. 예. 노는 사람 수에 비해 그런 호텔이나 이런 것들이 공급 물량이 좀 적은 편이에요, 아직은. 예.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약간 금액대가 있어도 차라리 에어비앤비나 어때요? 삼십삼 엠투라든지 요런 공간들이 의외로 어떤 평일에도 공실 없이 굉장히 원활하게 돌아가는 분위기가 있수, 일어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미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이런 중개사님들은 그런 내용 알까요? 몰라요. 모르죠. 그래서 제가 이 동네를 판단했을 때, 아, 아예 여러분들이 뭐 헛모텔을 사가지고 이걸 부셔가지고 진짜 새로, 이제 진짜 새 걸로 진짜 완벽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굉장히 잘 돼요. 굉장히 잘 됩니다. 예, 충분히 꾸준하게 그 가치를 이뤄낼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러한 부분은 사실 자금이 뒷받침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우리 이 굿모닝 경매 방송을 보는 투자자 입장의 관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특히 주부님들, 예, 요 지역에 그런 것들 삼십삼 엠투라든지, 어, 에, 아니면 에어비앤비라든지 이제 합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뭐 리브 애니웨어나 삼십삼 엠투 쪽을 보셔야 될 텐데, 어, 그런 거를 충분히 도전해 보는 것도, 왜냐면 여기가 되게 애매해 지금 동네가. 예, 바뀔 거면 확 뒤집어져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옛날과 현대가 공존하는데 되게 애매해 지금. 되게 분위기가 애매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예. 이게 자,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쪽 투자가 기가 막힌 거예요, 망포동에. 그렇게 이거 이게 이 동네가 이렇기 때문에, 예. 이게 더 이상 고시원이 질 자리가 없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 중공업 지역 봐봐요. 이 공업 지역에. 응? 이 여기 이거 여기 상업 지역이네. 여기는 또. 예? 여기는 상업 지역이고, 응? 예? 요런 데 봐봐요. 여러분, 여러분, 요런 데. 어? 어디 갔어? 어, 요렇게 봐야지. 예, 요런 데, 이런 다 중공업 지역이잖아. 이런 데. 그러니까 이런 고시원들이 아유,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겠더라고요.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여기도 그러니까 제가 이 중개사 여기 이제 조사하러 갔을 때에도 그냥 제가 상담받고 한 시간 앉아 있는 동안에도 이 방을 구하러 두 명이나 왔다 갔다 들어와. 들어갔다 갔다 해.
이 동네가 이렇다니까요? 예? 그러니까 내가 한 시간 상담받는데도 두 명이 왔다가 또 저 부동산 갔어. 한 시간 상담받는 동안에도 또 두 명 정도 왔다 갔다 해. 그냥 계속 방을 구하러 다니는 거예요. 계속 방을 구하러 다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포화 상태니까 막 이런 데 와서 그냥, 그냥 뭐 몇 개월씩 묵고 뭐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여러분, 어, 인계동이 그렇습니다. 인계동이 그렇습니다. 이게 또 이게 조사를 안 해보고 안 가보신 분들은 이런 내용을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예, 여러분을 대신해서 이렇게, 어, 또 코너 속의 코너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죠? 예, 그래서 임장 스토리, 임장 이야기, 온라인 임장 이야기, 어, 오늘은 인계동 편을 말씀드렸는데요. 아, 요거는 항상 시장은 변화를 합니다. 음, 지금 현재의 상황을 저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또, 어, 기회가 되면 전국을 한 바퀴 돌고, <laughs> 그죠? 전국을 한 바퀴 돌고 또 나중에 다시 돌아와서 인계동을 돌아왔을 때 그때 또 그때는 이랬는데 그 사이에 이런 또 변화가 있었다. 아, 요런 것도 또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어, 굿모닝경매 온라인 임장 스토리 편도 계속 기대해 주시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자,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해 볼게요. 네, 서있는 이님 온라인 임장 재밌네요. 감사해요. 그래요, 여러분들. 음흠. 별지님, 아, 재밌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행이네요. 네, 아이마미님, 맞아요. 애매한 곳이에요. 아파트들 재건축해서 정신없죠. 어, 새 것은 완전 새 것, 오래된 건 팔, 구십 년대 건물이더라고요. 헤이주드님, 현장 조사 중요해요. 오늘은 화요스터디반에서 다가구 임장 갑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잘 다녀오십시오. 화이팅 하시고요. 그래요. 화요스터디 B조 화이팅 했네요. 아, B조 화이팅. 예, 잘 다녀오세요. 강진, 멘토님 임장 스토리 참 좋네요. 인계동을 한 바퀴 도는 듯 오늘도 감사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예. 네, 구구스는 거의 터줏대감 수준인 듯 봤다고 따니. 그러니까요. 이 구구스가 뭐 굉장히 많죠, 지점이. 어, 그분도 참 그 대단해요. 고, 그런 어떤 그 니즈를 진작에 파악하고, 예, 그래요. 자, 회전율 참 열심히들 가시는가 봐요. 제이스케이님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요. 예. 네. 어, 레오리님, 어, 처음 듣네요. 자주 뵐게요. 레오리님, 지아님, 지아 일이일구님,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자주 뵐게요. 아, 많은 분들이 또 서로 간에 인사 나누셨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왕언니도, 예, 왕언니도 오셨고요. 아, 나해석거리요 우대기호님이 알려주셨네요. 그러니까, 나 이름이 어려워서 자꾸 떠오르질 않아요. <laughs> 떠오르질 않아요. <laughs> 예, 딴 데로 세고 재밌네요. 세원맘님 반갑습니다. 예, 미라클 제이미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 권정희님 온라인 임장 스토리 잘 봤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간간히 또, 어, 여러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온라인 임장 스토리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